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 여러분 저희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공항에 나와 있고, 저희가 오늘 공항에 나와 있는 이유는 뭐죠?
네, 저희가 오늘 심천이라는 곳을 갑니다.
네, 심천부터 해서 광저우, 광동성 이쪽에 중국의 큰 제조 공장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기회에 저희가 큰 투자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떻게 제조 공장 찾아서 소싱하고 그 다음에 우리만의 디자인 또는 우리만의 브랜드를 입혀서 생산부터 판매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을 샅샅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그 구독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제 쿠팡을 이제 많이 하실 텐데, 저 로켓그로스 이제 하시다 보면은 아이템 인허 많이 걸리잖아요.
많이 걸리죠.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아이템 인허가 안 걸리게 저희가 오이엠을 직접 한번 가서 한번 진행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결국 사실은 일육팔팔에서 소싱하고 하는 게 되게 초보 셀러나 임시 방편적인 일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그건 일단 여러분들이 이 쿠팡을 처음 하고 하면서 감을 익히는 일이고, 결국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나만의 브랜드 만들기입니다. 우리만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남들이 못 따라하게 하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우리 브랜드의 가치를 올려서 그 브랜드까지 팔아버리는, 소위 말하는 exit이라고 하죠. 그런 브랜드를 우리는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어떻게 그 브랜드를 만들 수 있나를 저희가 이번에 중국 현지에 가서 여러분께 하나씩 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일육팔팔에서 소싱을 하시다 보면은 매출의 한계점이 이제 아마 도달하실 거예요. 이제 많은 대표님분들은 이제 만약 일육팔팔에서 소싱 하시다 보면은 아, 여기서 매출이 정체되는 구간이 있을 텐데 바로 그 정체 구간에 이렇게 직접 공장을 이제 투어해서 이제 오이엠까지 이제 생산을 한다면 그 매출을 이제 뛰어넘는, 훨씬 더 뛰어넘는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마 처음에 이제 아, 어떻게 중국에서 공장을 찾고 오이엠, 오디엠을 하나, 그러니까 막연하고 조금 두려웠던 분들 계실 텐데, 아마 저희 이번 중국 제조 공장 투어 시리즈 쫙 보시면은 그런 막연함이나 두려움이 사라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을 보시면 아마 마음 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 그리고 추후에 저희가 또 이런 지금 이런 공장 투어를 저희가 나중에 또 기획을 할 예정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저희가 알차게 한번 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알고리즘 떠서 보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이런 엄청난 꿀팁, 비밀 레시피 놓치지 마세요. 네, 그럼 저희는 일단 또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돈반자 돈반자.
네, 여러분 지금 갑자기 아마 배경을 보고 짐작하셨을 건데, 저희 이제 공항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심천, 심천공항으로 들어왔거든요. 심천에도 공장이 하나가 있어서 지금 차량으로 이제 이동 중입니다. 중국 날씨가 한국보다 조금 더 더운 것 같기는 하네요. 그리고 지금 오늘 저희를 위해서 운전해주고 계신 분은 저희 이제 그 글로벌 탑케이, 이제 한국 대표적인 물류 회사 중 하나죠. 이제 배대지도 하시고 전반적인 물류 다 해주시는데 구매 대행이랑 대표님께서 직접 저희를 인솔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제가 이따가 시간이 되면은 저희가 또 잠깐 소개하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이게서 저희 전자투어 하잖아요.
저희 그래서 공장 이제 도착하면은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매일 짐 싸고 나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국 수출했던 공장이라서 우리 제품 일단은 쾌시 인증 가지고 있어요.
있겠네요.
예, 전체 제, 나중에 브랜드화하고 전체 제품만 쾌시 인증 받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납품하는 곳이 지금 제법 있는 거네요. 한국 지금 클라이언트가 좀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있어요. 이 정도 공장이면 일단 품질은 괜찮다고 봐야죠.
품질은 괜찮고.
그러니까 공장들이 내수 제품 따로 수출 제품 따로 생산해서, 그러니까 내수 제품은 품질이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수출용으로 만든다 하면 잘 만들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그렇게 저희가 원하는 걸 말을 하고 단가를 받을 때 대부분 뭐 공장이 열 개가 있으면 대부분 단가를 정말 자기들에서 많이 쳐서 주나요? 아니면 많이 올려서 주나요?
실질적으로 줘요.
아, 실질적으로 음,
뭐, 예, 지금 웬만한 이제 중국 공장들이 막 바가지 씌우고 그런 거 절대 없어요.
어, 풀어치고 그런 게 없는 거네요.
예, 지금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얘네가 거의 주는 게 거의 어떻게 보면 라스트 프라이스에 가까운 가격을 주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공장 엠오큐 따라 주는 업체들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쪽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음. 어, 어, 그래요.
예.
어. 공장 설비 시설 생산 라인에 지금 들어온 거고요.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어, 뭐를 엄청 만들고 있죠. 기-, 기계들이. 여기도 이제 생산에 관리직 하시는 분들 다 계시고 큽니다. 공장이 확실히. 사출하고 있네요. 생각보다 깨끗해요. 엄청 깔끔하게 유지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웬만한 한국 공장보다도 더 깨끗하다는 느낌도 들고 관리가 되게 잘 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보면은 뭐 이렇게 이런 거 시설 점검, 기계 점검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너무 깔끔해요. 공장이. 큰 공장은 다르네요. 이런 걸 만들고 있죠. 아, 이게 기계에서 나오면 이렇게 사람이 손으로 수작업하는 게 또 있네요. 이런 건 이제 수작업으로 하는 거고. 그러니까 아무리 뭐 지금 기계랑 로봇 에이아이가 발전했지만 아직까지는 사람이 해야 되는 게 너무 많다는 게 또 절실하게 느껴지네요. 어, 여기는 금형들이네요.
금형
브랜드별로 금형인 것 같아요. 이건 뭘까요? 이건 뭐래요? 사출할 때 쓰는 재료요. 아, 사출 재료랍니다. 아, 사출 재료들 많네요. 아, 근데 진짜 공장이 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네요. 자랑스럽게 보여줄만 하네요.
공장 투어가 쉽진 않아요.
공장이 워낙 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내가 이제 좀 내가 명확하게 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고 그거를 조율하려고 오는 게 아니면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공장 투어예요.
그렇게 만든 물건들이 다 소비가 된다는 게 신기하네요, 진짜 전 세계로.
큐씨, 즉 퀄리티 체크하는 곳이죠. 아래에서도 검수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랜덤으로 몇 개를 꺼내서 잘 됐나 안 됐나 이제 체크를 한다고 합니다.
음.
지금 보시면 이거 회로 칩 같은데요. 그 검수 이렇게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꼼꼼하게 하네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정말 막 물건을 급하게 막 만든다던가 보내달라고 하면 저런, 저런 과정이 하나씩 빠지겠죠, 이제.
네.
그런 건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로 나가는 물품들이 쫙 있습니다. 아마 위에 가면 이제 완제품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여기서 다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순차적으로.
네. 이런 공장만 잘 찾으시면 네, 케이씨 인증 비용이 따로 또 안 들어가니까 네, 잘 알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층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갈수록 점점 완성된 제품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한국 제품은 당장 보이진 않습니다. 그럼 오아나 신지모루 제품이 바로 보이지는 않았는데요. 어딘가 안쪽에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지금 이제 여름 시즌이 끝나서 쫙 빠지기도 했을 거예요. 직원 진짜 많네요, 여기 공장. 아, 여기가 이제 마지막 검수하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최종 검수.
네.
야, 앞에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은데요? 이런 영화 뭐 있었죠? 공장에서 이렇게 막 그 영화 있잖아요. 한, 한국 영화.
오, 앞에.
아, 이런 장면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위생 챙기는 거 보세요, 위생. 다 위생 모자 쓰고 위생 옷 입고 위생 장갑 끼고 기가 막힙니다. 야, 여기 진짜 관리 잘 되는 곳이네요. 어, 여기 슈즈속 제품 여기 지금 박스 만들고 있네요. 슈즈속 보아르. 야, 한국 제품 있네요. 보아르 대표님 많이 파세요, 상품.
네, 손난로, 손난로 같아요.
아, 이건 손난로 겨울 상품 쫙 나오고 있네요, 이제. 야, 겨울 상품 기-, 줄기차게 나오고 있습니다. 줄-, 줄기차게. 여기 이제 로고만 다 갈아 껴서 나오는 거예요, 상품이. 야, 일일이 수작업으로 다 이거 하고 있습니다. 전자제품 비쌀 수밖에 없네요. 이거 한국 나가는 제품이네요. 어, 한국 나가는
브랜드명 있던데? 대표님 아실 건데?
오아. 아, 이거 오아 지금 오아 상품입니다. 겨울.
지금 벌써 겨울 제품.
네, 오아는 지금 겨울 준비 들어갔죠.
네.
남들이 가을 거 찾아보고 있을 때 오아는 겨울 상품 들어갔습니다.
네. 저희 어디서 많이 봤죠?
네, 많이 본 마크 여기 있네요, 오아.
네.
근데 이런 걸 좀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뭐 다 아는 거니까 이제는 원가 얼마나 하겠어요, 이거. 한 다섯 배 뛰기, 일곱 배 뛰기, 열 배 뛰기 가는 거죠. 근데 그건 이제 우리가 브랜드 가치를 얼마나 올리느냐에 따라서 우리 판매 가격은 달라지는 거다 라는 거를 꼭 우리 구독자분들도 명심하고 브랜드 키우기를 좀 한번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손풍기가 일단 상당히 많고요.
품질이 그래도
이거 그냥 여러분들 그 쿠팡이나 그냥 뭐 스스에 널려 있는 그런 제품들 아시죠? 대부분 다 그 비슷한 디자인이고, 이제 이거를 결국 우리가 외형을 어떻게 만들고 안에 기능에 조금 차별점을 어떻게 주느냐의 이제 차이일 것 같아요. 이런 거 이제 운전할 때 이럴 때 걸어 다닐 때 목에 걸고 있는 선풍기잖아요.
넥밴드 형태도 있네요.
네, neckband 형태의 선풍기도 있고, 이쪽은 이런 소형 선풍기 쪽은 싹 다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퀄리티는 좀 갖춰져 있는.
다 되는 거네요?
어, 배터리가 있나요? 이렇게 되시나요? 안 나와요.
어, 특이한 제품도 있는데요? 이건 뭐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유아용으로 이제 유모차 이렇게 유모차 이렇게 걸 수도 있고, 디자인도 그래서 되게 귀엽게 오리 디자인으로 네, 지금 된 것 같아요.
어, 유아용인가요? 여기 너무 좋아하겠다. 음. 이런 상품 지금 쿠팡에 많이 팔고 있나요?
그죠? 지금 쿠팡에는 없는 상품이 없으니까 일단 일단 제가 아는 상품은 있는 상품인 거니까.
웬만하면 다 있다고 보면 돼요. <laughs> 소마 이사님이 언급하는 건 그냥 다 이미 쿠팡에 있는 겁니다. <laughs> 소마, 여러분의 포인트는 소마 이사님이 어? 이거 뭐야? <laughs> 라고 하는 걸 이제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상품은 히든 상품일 것 같고.
또 근데 쿠팡에서는 또 너무 특이한 제품은 또 안 나가기 때문에.
아, 아, 또 중요한 포인트죠.
네.
약간 좀 심플하고 노멀하고
그럼 다리미 같네요. 네. 다림, 스팀 다리미 진짜 다양하게 많이 파네요.
쿠팡에 있는 거죠, 이것도.
네, 이거, 이거는 지금 가습기인 것 같고, 이쪽은 가습기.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런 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어쨌든 이런 캐릭터라든지 이런 거를 오이엠으로 바꿔서 우리가 이제 위너 아이템이 더 안 걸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꿔 만들 수 있다는 게 이제 이런 공장에 와서 얘기를 하고 바꾸는 거의 장점인 거죠. 나만의 상품, 나만의 브랜드를 만드는 거죠. 그런 식으로. 사실 세상에 이미 지구상에 뭐 없는 상품은 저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조금 비틀고 꼬고 합쳐서 또는 덜어내고 해서 우리만의 상품의 차별점을 만드는 거지, 나만의 뭐 세상에 없는 거 하면 노, 그분은 노벨상 받으셨겠죠. 이제 여기 공장 직원분들에게 좀 설명하는 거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미팅을 이제 마쳤는데요. 네, 내용은 소싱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샘플을 받아보면은 다 제각각이고 이 품질도 정말 다 제각각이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큰 공장에서 샘플을 받아보시면은 품질도 다 일정하고 고객들의 만족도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는 전자제품은 이렇게 큰 공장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소싱을 많이 해보니까 이런 생활용품은 이제 저희가 이제 생활용품도 볼 텐데, 그런 데는 이제 사실 품질 차이가 조금 나더라도 어느 정도 감수가 되는데, 이런 전자제품은 확실히 이게 기능 차이가 확실히 나니까.
음, 음, 음. 이게 저도 동의하는 게, 왜 이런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이런 큰 공장에서 해야 되냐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 이 전자제품을 중국에서 만들어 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한국에서 우리가 이 상품을 팔다가 불량이 나거나 고장이 나서 에이에스 또는 반품 이런 문의가 들어와요.
음. 아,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 네.
그럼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환불 또는 새 제품을 보내줘야 된단 말이죠.
새 제품을 보내줘야 되죠.
그게 사실은 엄청난 로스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면은 어떤 딴 조금 작은 공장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파는 게 있다 하더라도 그런 로스율까지 감안을 하면은 그게 더 비쌀 수 있다.
네. 정말 분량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맞아요.
네.
자잘한 불량 정말 많고 배터리 문제 많고, 그래서 또 이런 큰 공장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이미 케이씨 인증이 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 그대로 갖다 쓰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런 소형 가전제품, 이런 전자제품 하실 분들이라면 저희가 방금 드린 이런 포인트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저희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 만나 뵙겠습니다.
셀러길 걷는 돈반자, 내 인생 최후의 선택 온라인 판매였어요. 배송은 로켓이 하고 통장 잔고는 늘어날 때 셀러 인생 시작됐죠.